수천 년 전 인간은 손에 돌도끼 대신 나무 끝에 가시를 묶기 시작했다. 물속의 생명을 알아보기 위해선 직관, 그 이상의 무엇인가 필요했다. 그래서 낚시는 본능이면서도 동시에 지혜였다. 낚시는 반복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미세한 조정과 판단의 연속이 숨어 있다. 어떤 루어를 선택할지, 입질의 강도를 어떻게 해석할지, 그것은 지식이 아니라 경험으로 다져진 감각이다. 자연을 향한 도전, 나 자신을 향한 도전, 포기하고 싶은 마음과의 싸움. 낚시는 결국 도전이다. 오늘도 도전하는 자의 이야기다. 이거 주말 토요일날 비가 왔는데 수위가 와 많이 올라가 있네요. 첫 번째로 한번 섀도우 반응해주지. 밤새 얕은 수심으로 붙은 먹잇감을 노리는 배스의 식욕이 가장 날카로운 순간이다. 자연스러운 실루엣, 살아 움직이는 듯한 테일 액션, 수면 위를 공략해본다. 날이 한 새벽 네 시? 한 사십 분 되니까는 점점 밝아오더라고요. 지금 다섯 시 이십 분. 이십 분인데. 아침 피딩 타임. 마음이 조급해진다. 이 짧은 기회에 모든 신경이 곤두서게 된다. 베이트 피시들의 움직임은 조금씩 이제 보이는데 이제 배스들이 좀 따라 붙을지.
피시하죠. 곧 다가오는 장마철. 장마철은 물 흐름이 강해지는 시기다. 빗물 유입과 함께 산소량이 풍부해지고 수온도 다소 떨어지기 때문에 일부 배스들은 먹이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게 된다. 물 흐름과 정체 구간의 경계, 그곳이 바로 히트존이다.
자, 이제 여덟 시가 다 돼가는데, 와, 입질 한번 오늘 못 받았습니다.
무언가 잘못된 걸까? 아침 피딩은 벌써 지나갔고 그 어떤 반응도 내게 돌아오지 않는다. 낚싯대를 쥐고 있지만 손끝은 이미 수없이 의심하고 있다. 마음은 앞서고 판단은 흔들린다. 하지만 나는 안다. 이런 시간도 낚시다. 낚시는 언제나 나를 시험하게 만든다. 수없이 던지고 수없이 참고 기다렸지만 결과는 없었다. 그러나 나는 안다. 이 실패가 내가 멈출 이유가 되지 않는다는 걸. 진짜 강한 사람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지고도 다시 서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다. 배스들은 물속 어딘가에 있다. 그걸 알기에 나는 멈출 순 없다. 아무리 숨어 있어도, 아무리 나를 외면해도 나는 꼭 찾아낼 것이다. 반드시 멋진 녀석을 만날 것이다.